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오늘은 제로베이스 사고에 대해 얘기해보죠. 여러분, 인생에서 경험이나 습관은 무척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가진 경험과 습관이 각자의 사고의 틀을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에 봉착하면 자기가 가진 사고 틀 안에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러한 방법이 가끔 문제 해결을 방해하기도 하죠. 우리는 흔히 아는 범위 내에서 문제의 답을 찾아내지 못하면 그냥 아이, 이건 해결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제로베이스 사고입니다. 쉽게 말해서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생각하는 겁니다. 기존의 사고 틀과 경험의 범주를 벗어나는 것이 제로베이스 사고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의 경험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경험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지만 그것만을 맹신하면 과거의 잣대로 미래를 파악하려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됩니다. 사실 제로베이스 사고를 실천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벗어난다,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동안 옳다 라고 생각한 것에 대해서 그럴까? 의심을 품는 순간 제로베이스 사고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의심을 하려면 많은 용기와 지식, 비판적 혹은 독립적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의심해보는 것, 나아가 직접 경험한 것을 의심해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정말 그럴까? 아, 이게 진실일까? 아, 상황이 바뀌었는데 과거의 잣대로 평가하는 게 옳은 걸까? 이러한 제로베이스 사고는 기존의 정보를 의심하고요, 재검토한다는 점에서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현장에서 제로베이스 사고를 강조하는 겁니다. 주위를 돌아보면 제로베이스 사고를 활용해 큰 성과를 거둔 기업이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기존의 경험, 사고 틀에 갇혀있다가 실패를 맛보는 기업 또한 많습니다. 기존의 어떤 관념이나 관행도 당연시해서는 안 됩니다. 늘 의심해야 합니다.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 상황과 환경은 과거와 달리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렇죠. 전과 똑같잖아 하는 생각이 들지라도 의심하고 파헤치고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합니다. 그럼 봄, 여름, 가을, 겨울 늘 똑같지만 오늘 떨어진 낙엽이, 그죠? 그저 거름이 될 뿐입니다. 봄에 피어난 잎은 새 잎이지만 상황은 늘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사고 틀도 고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존의 사고에 붙박이처럼 박혀있으면 발전을 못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저 다르다 하는 이유로 좋은 아이디어를 퇴짜 놓습니다. 그뿐 아니라 일을 늘 하던 대로 처리해버립니다. 습관에 매몰되죠. 자기가 그동안 해오던 방식이 최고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정체가 시작됩니다. 발전하지 못하죠. 그러면서 생각의 끈을 놓치면 안 됩니다. 늘 생각하면서 기존 방식 외에 더 좋은 방식은 없을까? 연구하고 몰두해야 합니다. 여러분, 날개 달린 선풍기. 그렇죠? 우리가 127년 동안이나 보던 모습입니다. 여기에 반기를 든 기업이 바로 다이슨입니다. 다이슨. 선풍기 없는 날개, 날개 없는 선풍기죠. 보신 적 있으시죠? 보통 돌아가는 날개 때문에 바람이 끊기기도 하고 손가락을 다칠 위험도 있습니다. 이 다이슨사는 어떻게 하면 날개 없는 선풍기가 가능할까? 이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역발상으로 날개 없는 선풍기를 만들어 대박을 쳤죠. 진공청소기의 먼지 봉투를 없앤 기업도 바로 다이슨입니다. 이 회사는 늘 의심하고 바꿔 생각하고 다르게 봅니다. 그런 자세가 있어야 살아남습니다. 가령 20세기 후반 일본 전자제품을 생각해 보시죠. 사실 아날로그 시대에 일본은 전자산업의 최강자였습니다. 해외 나갔다면 일제 전자제품 사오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성공하는 순간 또 다른 성공을 위해 제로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럼 제로베이스 사고는 어떻게 익혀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관점의 다양화를 시도하면 됩니다. 왜? 왜 그렇지? 왜? 늘 왜를 반복해야만 합니다. 자꾸 의문을 표시하면 점점 더 좋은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관점을 미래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미래에는 이 사회가 어떻게 변할까? 미래에는 어떤 상품이 잘 나갈까? 미래의 먹을거리는 어디에 있을까? 또 상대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내가 만일 고객이라면 어떻게 할까? 고객이 필요로 하는 제품은 무엇일까? 내가 고객이면 어떤 점이 불편할까? 어떤 점을 보완해야 편리할까? 관점을 바꿔서 생각하면요, 문제를 좀 더 포괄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관찰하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제로베이스 사고는 타인의 관점을 받아들이려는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 내가 아는 것이 많지 않다 라는 그런 겸손함, 타인이 옳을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관용, 이런 것들이 제로베이스 사고를 길러줍니다. 감사합니다.